혼자 해결할 수 있겠어? 비밀 너누구냐너 누구냐는데? 난꼈네 뭐라고? 이렇게 보내. 협박하지 싶은 비이 약쟁이 또 깜빵 갈래 하냐? 내가 누군지 알아? 이렇게 왔어 그럼 이렇게 보내 뭐라고? 혓바닥에 신나게 마약하고 폭행하는 용사 응. 둘이 가보내 보냈어 찾았어 같은 새끼야 너 경찰에 신고한다 야 이거 안 통하는데 어떡하지? 그럼 기도를 어. 해야지 기도를 한다고? 나쁜 놈들 돈을 졌어부루와니아도우소서 나라에. 나라에. 왜, 창피해? 어, 창피해. 이상해나하 나도 안이상해 빨리 빠해이 이사해. 나쁜 놈들 돈을 나도 부이한 저를 도우소서야 이사해. 나도 안이사 나도 안 이사해. 나도 그렇게 보내라고 날 감동시켜봐라고 보내라고 날 감동시켜봐 야 계좌 부르래 네 계좌 불러 아이 그, 그건 면해 잠깐만 레녹스 1 3 8가 골목 뒤편 쓰레기 아적자운 검정 가방에 현찰로 가방 손잡이에 하얀색 손수건 묶어라. 물방울 무늬로 답장 바람 근데 날 얼마나 감동시켜 줄수 있을까? 우리가 기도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다르지. 기도? 열심히 할까? 나 네, 열심히 할수 있어. 나도 열심히 할게. 빠지! 시켜봐, 날, 감동시켜봐, 시켜봐, 날 감동시켜봐 날 감동시켜봐 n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o no yeah.